필요적 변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형사소송법 조문을 보시겠습니다. 33조 국선변호인 1항 다음 각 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 변호인이 없는 때에는 법원은 직권으로 변호인을 선정하여야 한다. 피고인이 구속된 때, 미성년자인 때, 70세 이상인 때, 농아자인 때, 심신장애 의심이 있는 때, 사형, 무기, 단기 3년 이상의 징역이나 금고에 해당하는 사건으로 기소된 때, 이때 변호인이 없다면 변호인을 선정해줘야 된다. 2항 3항 한번 읽어보시고요. 형소법 282조 필요적 변호 33조 1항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건 및 같은 조 2항 3항의 규정에 따라 변호인이 선정된 사건에 관하여는 변호인 없이 개정하지 못한다. 즉 변호인의 출석이 공판 개정의 요건이 된다라는 거죠. 단 판결 선고만을 할 경우에는 예외로 한다. 변호인 없어도 판결만은 선고할 수 있다. 283조 국선 변호인 282조 본문의 경우 변호인이 출석하지 아니한 때에는 법원은 직권으로 변호인을 선정하여야 한다. 교재로 돌아오시죠. 변호인은 소송 주체가 아닙니다. 보조자죠. 따라서 원칙적으로 변호인의 출석은 공판 개정의 요건이 아닙니다. 즉 변호인 출석 없어도 증사판 다 할 수 있습니다. 각주를 보시죠. 자, 참고로 검사는 소송 주체죠. 검사의 출석은 원칙적으로 공판 개정의 요건입니다. 하지만 예외가 필요적 변호 사건입니다. 필요적 변호 사건이라면 변호인의 출석이 공판 개정의 요건이 됩니다. 따라서 필요적 변호 사건에서 변호인 출석 없이는 증사 못합니다. 증사, 증거조사, 사실심리 할 수 없습니다. 단 282조 단서에서 보셨죠? 판결 선고만을 하는 경우에는 변호인 없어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증사는 못하고 판결 선고만을 하는 경우는 가능하다. 필요적 변호 사건에서 제1심 공판 절차에서 변호인 없이 증거조사와 피고인 신문 등 심리가 이루어졌다면 그 위법한 공판 절차에서 이루어진 일체의 소송행위는 모두 무효이다. 항소심으로서는 변호인이 있는 상태에서 소송행위를 새로이 한 후 위법한 1심 판결을 파기하고 항소심에서 증거조사 등 심리 결과에 기하여 다시 판결하여야 한다.
하지만 필요적 변호 사건이더라도 변호인 출석 없이 증거조사도 할 수 있고 사실심리, 판결 선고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단퇴정의 경우입니다. 피고인 출석의 경우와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필요적 변호 사건이라 하여도 피고인이 절차 진행 방해 의도로 무단 퇴정하고 변호인들이 이에 동조하는 취지에서 퇴정한 경우 330조에 의해 피고인 진술 없이 판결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변호인 진술 없이 소송 절차를 진행하여 판결 선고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이 무단퇴정의 경우는 필요적 변호 사건이라도 변호인 진술 없이 소송 절차 진행할 수 있다. 자, 변호인에 대해서는 변호인의 접견 교통권, 변호인 참여권 다 앞에서 살펴보신 것들입니다. 자, 지금까지 필요적 변호에 대해서 살펴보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